54.4. 여러분, 저는 이제 5일째입니다. 다이어트 잘하고 계신가요? 저는 이틀만 더 하면 끝이에요. 이거 끝나고 또 저는 잘 먹으면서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요즘 레시피를 많이 찾아보고 있어요. 건강하고 맛있는 거를 많이 해먹을 예정입니다. 살을 빼려면 단식은 정말 좋긴 한데 단식으로만 살을 뺄 수는 없어요. 왜냐면 계속 굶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날씬하고 건강해지려면 나중에는 결국엔 건강한 식단과 운동을 해야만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다고 계속 막 클린식만 먹으세요 이거는 아닌데, 제가 그러다가 폭식증이 생겼었잖아요. 그냥 자연식으로 먹되 자연식을 베이스로 깔고 가고, 그 외에 뭐 너무 먹고 싶은 게 있으면은 뭐 라면이라든지 일주일에 뭐 한두 번 정도 횟수를 정해놓고 먹을 거예요. 운동은 매일 30분에서 1시간 정도.
오늘 증상은 일단은 배는 별로 안 고파요. 몸이 좀 스무디에 적응을 한 것 같아요. 춥지도 않고 위도 줄어들었고 변비도 많이 해결이 되었고요. 피부도 되게 좋아졌어요. 약간 미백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먹고 싶은 음식은 여전히 있고 그 외에는 어디 아픈 곳도 없고 다 좋은 점만 있는 것 같아요. 아, 좋습니다. 그럼 오늘 5일도 끝. 내일 봐요, 여러분. 안녕.